팔월 삼십일로 지정되었다는 게 매우 큰 주요 변화라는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아, 이제 오늘은 이제 우리 예비 고일들, 그러니까 현 고일이 된 학생들에 있어서 굉장히 큰 생활기록부에 큰 변화가 있죠. 특히 매우 큰 변화가 있다 보니까 자칫하다가 여러분들이 생활기록부의 관리를 소홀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팔 학년도를 준비한 우리 고일들은 어떤 큰 변화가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등학교 일 학년의 가장 큰 변화는 개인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 개세특이라고 하죠. 그게 무력화가 돼버렸어요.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수업 유, 수업 유연화에 따라서 어떤 학교 자율활동, 교육활동 과정을 개세특에 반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내가 어떤 내 진로와 관련돼서 무슨 활동을 하고 싶어. 근데 거기에 관련된 어떤 과세특에도 들어갈 수도 없고, 어떤 마땅한 창체 활동도 없어요. 그럴 것 같은 경우 그것이 개세특에 들어가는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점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개세특 입력사항이 수업량 유연화 항목에서 제외되었다라는 점, 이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별 세부능력 특기사항이 무력화 없어지게 되면 뭐가 가장 중요하게 되는? 네, 맞습니다. 바로 과세특과 창체 활동에 무게가 실어질 수밖에 없겠죠. 어떤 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어떤 이제 뭐 수업의 그 교과 그 표, 상향, 상향 표준화로 인해서 어, 과세특이 중요하지 않고 행, 어, 창체할 때 더 중요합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과세특은 매일매일 중요하기 때문에 또한 창체 활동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아닙니다. 지금까지 매일 학종으로 매우 우수하게 합격한 선배들을 보게 되면 말 그대로 생활기록부가 모두 유기적으로 연계되었어요. 과세특에서도 역량을 보여주고 창체 활동에서 역량을 보여줬던 그런 여러분의 선배들이 학종으로 말도 안 되게 이천이십오 학년도 합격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팔 년도 대입에서는 모든 과목의 평가 정보가 대입에 반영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로 선택 과목에는 뭐 우리 이제 물투라든지 화투라든지 생투 같은 거 그런 거 있었죠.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성취도만 대학교에 제공이 되었었는데 이제 이 점이 이제 모든 전 과목으로 확대가 돼 등급으로 제공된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그 평가 정보는 우리 학생부에 기재된 교과 학습 발전 상황 외에 어떤 지필 평가와 수행평가 비중, 그 다음에 수행평가에 어떤 수행평가를 했는지, 그 다음에 성취도별 분할 점수, 이런 점들도 평가 정보에 포함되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아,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들이 내신 오 등급제를 완화했기 때문에 내신만으로는 변별력이 좀 없어질 거기 때문에 뭐 내신 따기는 쉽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일 등급에서 오 등급 이것만으로는 여러분의 역량을 대학교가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변별력이 없어진 것보다는 정성평가를 통해서 대학교는 추가 자료 필요성을 또 감안한 자료 조사, 즉 꼼꼼히 생활기록부를 분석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어, 지금 현재는 고등학교 이 학년과 삼 학년들 같은 경우는요, 생활기록부 마감을 언제 했냐면 일 년에 한 번 마감했어요. 즉 언제 마감했냐면은 학교마다 틀린데 어떤 학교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마감한 학생도 있었고 어떤 학교는 뭐 일월 달에 마감하는 그런 학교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게 나이스 올라가기 전까지만 그 점을 확실히 해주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번에 고등학교 일 학년 뭐가 있냐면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일 학기 마감과 이 학기 마감이 구분되었다라는 점 여러분들 지-, 그 주-, 조심하시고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일 학기 교과학습 발달 상황의 마감 시기가 팔월 삼십일일로 지정되었다는 게 매우 큰 주요 변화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종종 그래요. 우리 학생들이 이제 현재 예비 고이, 예비 고삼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신하면 수행평가 열심히 해. 그다음 고등학교 이제 이 학기 때 또 열심히 뭐 일 학기, 이 학기 때 열심히 활동을 해. 그러면서 이제 이 학기 겨울방학 때 뭐라 그러냐면 본인은 일 학기 때 했던 수행평가, 이 학기 때 했던 수행평가 이런 점을 좀 수정을 하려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는 일 학기 때까지는 이미 마감이 됐기 때문에 팔월 삼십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학기 때 정말 생기부를 좀 꼼꼼히 좀 점검하실 필요가 있고 이 학기도 마찬가지로 잘 점검해서 여러분의 역량을 드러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매우 큰 변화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 학생부의 이제 학종에서 가장 우리 학부모들의 불만 사항이 좀 깜깜한 체계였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깜깜한 체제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보통 이제 학종에서 주로 활용되는 어떤 뭐 비교과 대입 반영 항목이 대폭 축소되었지만 이 내용은 변경 없이 저 고수한다는 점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이것도 큰 변화라고 하면 큰 변화라고 볼 수가 있는데 창체 활동 영역이 기존 네 개에서 세 개로 줄어들었어요. 보통 우리가 현재 예비 고이와 예비 고삼들 같은 경우는 창체 활동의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이 네 가지는 나누었지만 일 학년들은 봉사활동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율자치활동, 동아리 활동, 진로활동 이 세 개로 구분됩니다. 어, 아무래도 이런 점을 봤을 때 봉사활동에는 뭐 큰 의미를 두지 않겠다라는 점에서 예전 같은 경우는 봉사활동이 그 블라인드 처리가 아니고 대학교에 반영됐을 때 정말 아이들이 주말마다 가가지고 봉사활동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런 점들 같은 우리 아이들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부담도 들어줬기도 했지만 대학교 입장에서도 이런 공동체 역량보다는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우선주의로 좀 뽑는다라는 점이 이미 기정사실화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과학습 발당 상황의 반영 상황에 좀 하나 변화가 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 교과, 과목, 그 다음 학점, 학점, 그 다음 원점수, 과목 평균, 성취도, 성취도별 분포 비율과 석차 등급, 수강자 수, 뭐가 빠졌죠? 네, 맞습니다. 표준 편차가 빠졌다라는 점이에요. 어, 이제 표준 편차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제 무엇이냐면 그 학교의 수준을 알려주는 거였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특자사고, 뭐 외고, 뭐 그다음에 과학고 같은 경우는 표준 편차가 한 자리 숫자였습니다. 보통 삼, 뭐 사, 뭐 안양 외고만 보더라도 뭐 한 자리 숫자 그러면 삼, 사 이렇게 됐었는데, 근데 일반고 같은 경우는 표준 편차가 보통 십삼, 십오만 나와도 괜찮았어요. 근데 어떤 일반고는 이십, 뭐 이십, 뭐 이십오 이렇게 넘어갔다. 뭐 그래서 이 표준 편차만 보더라도 학교의 수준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표준 편차가 빠지게 된다라는 말이죠. 그럼 표준 편차가 빠지게 된다면 대학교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랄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내신도 중요하게 보겠지만은 생활 기록부를 정말 꼼꼼히 대학교별로 자기만의 정성평가 방식으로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려고 더욱더 기를 쓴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일단 이천이십팔 년도에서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들의 어떤 뭐 개인별 교과학습 발달 과정, 성적 정보, 과목별 평가 방식이 또 추가로 제공된다라는 말이야. 즉, 지필 수행평가 반영 비율이라든지 아까 수행평가 영역별 성취도별 분할 점수 등도 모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은 지금 오 등급이라고 해서 좀 약간 좀 부담을 덜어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대학교 입장 같은 일 등급이라도 모두 똑같은 일 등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일반고에서 모든 게 지금 뭐 일 등급에서 오 등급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물투, 화투, 진로 선택 과목은 전부 다 등급제로 바뀐다라는 말이야. 그럼 과연 학교에서는 진로 선택 과목을 시험을 쉽게 낼까요? 저는 쉽게 낼 거란 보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 고이와 고삼들 보게 되면, 어, 일단 예를 들어서 물리 일이 뭐 삼 등급에 나왔어요. 근데 물투가 원점수가 구십팔 점, 백 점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화투도 뭐 백 가까이 나오고 생투도 백 가까이 나오는, 진로 선택 과목 원점수가 정말 잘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왜? 지금까지는 진로 선택을 성취도만 반영되었기 때문에 학교 입장에서는 당연히 A를 맞게 해주려고 했겠죠. 하지만 이젠 등급제다 보니까 우리 학교에서 반드시 일 등급을 나와야지만 그 아이가 대학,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좋은 대학교를 배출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뭐가 있어야 될까요? 어떻게든 내신에서 변별력을 발생시키려고 분명히 학교에서 노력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고일들은 내신도 잘 챙기면서 또한 대학교에서는 정량적인 내신 평가만을 넘어서 정성평가 소재가 제가 봤을 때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성평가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역량을 확실히 보여주는 여러분의 생기부 스토리를 차근차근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